은퇴했으니 이제 쉬어야지 했는데 막상 시간은 많고 할 일은 없어서 심심하고 연금만으로는 여유롭게 살기가 쉽지 않죠? 건강하고 경험이 풍부한 은퇴자분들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용돈벌이 아이디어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온라인 강의 제작이에요. 평생 쌓아온 전문 지식이나 요리, 원예, 수공예 같은 취미를 유튜브나 클래스101에서 가르치면 월 10만원부터 100만원 이상까지 벌 수 있어요. 두 번째, 블로그 운영이에요. 일상과 경험을 글로 써서 네이버 블로그나 티스토리에 올리면 광고 수익과 체험단 활동으로 용돈을 벌 수 있거든요. 세 번째, 육아 도우미예요. 경험 많은 할머니 할아버지의 역할로 맞벌이 가정의 아이 돌봄이나 등하원 도움을 주면 시급 12,000원부터 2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네 번째, 과외나 학습 도우미예요. 초등학생 숙제 도움이나 외국인 한국어 교육, 악기나 그림 같은 예체능 개인 교습으로 시급 15,000원부터 3만원까지 가능해요. 다섯 번째, 펜션이나 민박 관리예요. 자연과 함께하면서 펜션 청소나 체크인 도움 같은 간단한 관리 업무로 월 40만원부터 80만원까지 벌 수 있어요.